SK하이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파수입니다. 벌써 주말이 끝나가는데 너무 빨리 지나가서 잘 쉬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남은 시간 동안은 푹 쉬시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제 영상 시청하신 다음에 새로운 장이 시작하는 이 내일부터 저와 함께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요일 미국 증시부터 확인해보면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이 세 개 지수들이 영 점 사팔 퍼센트, 영 점 영삼 퍼센트, 영 점 삼이 퍼센트로 각각 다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유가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못 들으신 분들 계시니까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인베스팅닷컴 보시면 금요일 밤에 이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가 됐어요. 자, 이게 예상치인 칠십오 케이를 크게 못 미치는 이십이 케이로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 수치가 뭐냐면 미국은 굉장히 큰 이 농경지를 가지고 있죠. 농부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건데 이 농부들을 제외한 고용지수가 금요일 밤에 발표가 된 겁니다. 자, 이 수치는 직접적으로 금리 인하와 직결되어 있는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상승한 미국 증시의 삼 대 지수들이 더 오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락을 했어요. 자, 이게 지금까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역대 신고가를 만들어내면서 계속 상승만 이어가니까 상승에 대한 피로감, 이게 누적이 된 겁니다. 자, 또한 많은 이슈들로 이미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데 또 이런 이슈가 나왔다고 한들 금리 인하라는 이슈가 만약 없었다면 자, 이 내용이 상당히 큰 악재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가가 계속 오르는 게 아니라 지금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상승을 만들어 갈 건데 이 내용이 분명히 다음 주 월요일 우리나라 차트에도 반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내용처럼 앞으로 주가에 영향이 갈 만한 추가적인 내용과 함께 우리가 이 SK하이닉스라는 시장 안에서 어떻게 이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을지 이 대응 전략 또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수급부터 보면 금요일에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시티그룹 이런 외인들이 많은 물량을 매수를 하면서 좀 들어와 줬습니다. 자, 크게도 볼까요? 한 두 달 정도 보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시티그룹 이런 외인들이 백만 주 넘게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수해 줬단 말이에요. 지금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이 골드만삭스를 한번 보면 지금 이 순매수 수량만 봐도 매수가 매도보다 훨씬 많이 있는 모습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지금 이 물량을 전부 보유하고 있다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수를 한 외인의 평단가를 알면 앞으로 더 쉽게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도 찾아왔습니다. 지금 순매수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골드만삭스를 먼저 보면 이십육만 칠천 원, 여기서 가장 많은 물량을 매수했습니다. 자, 모건스탠리도 볼까요? 모건스탠리는 이십칠만 팔천 원, 여기서 가장 많은 물량을 매수했는데 그 다음으로 많이 매수한 가격대가 이십구만 육천오백 원과 이십육만 구천오백 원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사이에 이십칠만 팔천 원의 평단가가 위치해 있겠구나, 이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십칠만 팔천 원이 지금 이 주가가 여기가 손해 구간이겠죠. 그럼에도 계속 매수를 이렇게 계속 하고 있다는 건 주가를 전고점인 삼십만 육천오백 원보다 더 위로 끌어올린 다음에 그때 매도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수급을 봤는데 또 앞으로 차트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이슈들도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다음 주 구월 십일일 목요일에 선물과 옵션의 동시 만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일 년에 네 번밖에 없는 굉장히 큰 이슈인데 흔히들 quadruple witching day라고 하죠. 자, 이때 엄청나게 큰 변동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 전에 미리 이 선물과 옵션 포지션을 계속 파악하면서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포지션 확인해 볼게요. 보면 이 콜옵션에 굉장히 많은 외인들의 포지션이 지금 잡혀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사백삼십칠 점 오에서 사백사십칠 점 오 이 사이에 굉장히 많은 매수와 매도 포지션이 지금 보이잖아요. 현재 지수가 지금 사백삼십이 점 오니까 외인들이 저 윗구간의 포지션을 잡아뒀다는 건 우리가 다음 주 동시만기일 전까지 이 지수 최소한 이 위까지는 상승해 줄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동시만기가 일 년에 네 번밖에 없는 만큼 이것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꼭 체크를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차트도 볼게요. 지금 팔월 말에 이렇게 갭하락이 좀 나와주면서 육십일선이 급격하게 뚫려버리니까 우리 SK하이닉스 주주분들 지금까지 굉장히 답답하고 힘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다시금 이평선의 상방으로 돌리면서 상승하려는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지금 금요일에 육십일선과 매물대 상단 이 두 개를 동시에 강력하게 뚫어주면서 상승해냈고 외인들도 지속적으로 계속 매수를 해주는 걸로 봤을 때 우리 SK하이닉스 당연히 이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SK하이닉스 지금까지 어떻게 상승해왔나요? 크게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이 칠만 삼천백 원 저점에서 이때 당시의 고점인 이십사만 팔천 원까지 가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렸나요? 십팔 개월, 일 년 반이나 걸렸단 말이에요. 이것도 어떻게 올라갔다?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이렇게 N자형 패턴을 그려나가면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인 삼십만 육천오백 원보다 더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N자형 패턴을 그려나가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이 조정 구간에서는 수익을 볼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만 확실하게 잡아나가면 이 고점에서 매도를 좀 하고 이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이 아래 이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기다리시는 분들보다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간과 동시에 수익을 극대화시켜 볼 수가 있겠죠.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 오 퍼센트 수익을 볼 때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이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봤다? 그럼 우리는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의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는 오르고 있는데 더 오를지도 모르는데 팔라고 하는 거랑 반대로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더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사라고 하는 거 따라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이게 맞나? 얘가 미친 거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하실 텐데, 자, 저는 이 타점들 기가 막히게 잘 졌습니다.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지금도 다 많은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자, 근데 제가 계속 지금 이 방송에서만 타점을 드리다 보니까 방송 싱크도 좀 밀리고 실제로 주가가 더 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무시하고 혼자 하시다가 그 타점이 지나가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제 위에서 물린다거나 손해를 보신 다음에 저를 다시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제가 너무 답답해서 이제는 방법을 바꿀 겁니다. 확실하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제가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문자로 그냥 직접적으로 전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잠시 제 연락처 위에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오칠일 오공육공. 자, 제 번호로 에스케이하이닉스니까 SK 그냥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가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따로 이 연락처를 저장해둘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저장한 연락처 구독자분들께 단체 문자로 이 실시간 타점을 장중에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하나만 해주실 게 있습니다. 바로 구독, 좋아요 이 정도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제가 앞으로도 더 많은 주주분들을 도와드리면서 이런 영상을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근데 이러면 너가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면 되지 왜 우리를 알려주려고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맞죠? 저 혼자 해도 됩니다. 그런데 저도 예전에 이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 있죠. 자, 이때 주가가 상당히 크게 빠지면서 저도 큰 돈 잃어봤습니다. 그때 당시엔 뭐 이런 유튜브 채널 없었고요. 저 혼자서 그냥 책을 구매해가지고 책 보면서 투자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회복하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우리 코로나 때는 어떤 주식이 올랐나요? 자, 처음엔 이런 바이오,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바이오주가 급등을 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오히려 이때 제지나 택배 이런 곳에 투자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집에만 머물잖아요. 자연스럽게 배달, 택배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택배는 당연히 올라주는 거고, 이 택배를 포장하는 제지회사, 즉 골판지 회사가 함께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이걸로 계좌를 좀 회복했어요. 근데 왜 힘들었다고 했냐? 이 종목을 찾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다는 겁니다. 자, 택배, 제지가 오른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이 종목마다 등락폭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꼭 기업 분석과 기업 가치를 판단하고 들어가야 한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혼자서 힘들게 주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 다 아니까 제가 이 라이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듣고 배울 이 선생님, 이것도 진짜 중요하지만 함께 수익을 벌고 기뻐할 수 있는 이 파트너, 이게 진짜 굉장히 중요해요. 혼자 하면 상당히 외롭습니다. 심지어 잘못된 판단을 정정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손해를 볼 확률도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파트너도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꼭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해보자고요.
아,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도 선물 이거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종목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이 에스엠알과 연관이 있는 종목인데, 자, 에스엠알과 연관이 있다고 하면 또 원전 관련주 가져왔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원전 관련주가 아니고 저는 보안 관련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에스엠알과 원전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 보안이 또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도 알고 계실 텐데, 자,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급등이 임박한 특정 종목 하나 가지고 왔으니까 당장 조금 시드가 부족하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미리 알아가신 다음에 앞으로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에서 매우 필요로 하고 있는 이 원전과 에스엠알의 큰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자, 원전은 한두 곳에 대규모로 건설을 하는 반면에 에스엠알은 수십 곳에 소규모로 모듈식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원전은 물리적 보안, 에스엠알은 사이버 보안이라는 점인데요. 자, 에스엠알 대부분 에이아이 자동 제어랑 원격 모니터링, 아이오티 센서 등 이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것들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과 이유에서도 보안 규제를 강화하려고 이 원자력 보안 프레임워크를 법제화하고 있어요. 자, 이 에스엠알이 도입될 가장 유력한 장소가 어딘가요? 바로 군사기지랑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거든요. 기본적으로 최고 수준의 보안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 여기 들어가는 순간 이 전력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군사, 핵물질, 전력망 등 이걸 통합적으로 다 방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보안이 선택이 아니라 전제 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거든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 자, 이 차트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세 배가 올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자, 누르면서 뭘 하냐? 이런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준다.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을 시키면서 또 한 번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뒤에서 뭐예요? 이 구간에서 물량을 잡아준다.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다시 여기까지 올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종목 어떻게 됐죠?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 여기서부터 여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얘도 똑같죠. 자, 하락 매집을 진행을 하고 나서 바닥에서 추가 매집을 한 후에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자, 매집을 정말 오래 했기 때문에 정말 강하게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이 거래량을 봤을 때 내려올 때의 거래량이 이 정도예요. 자, 그런데 지금 바닥에서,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가 터졌다는 거예요. 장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 돌리고 있잖아요. 자, 상승 탄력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다라고 볼 수 있고 꼭 체크하셔야 되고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이 종목 미리 담아놓으면 팔백 퍼센트 수익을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지금 이 종목, 자, 위에 있는 번호 있죠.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히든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바로 드릴 거고, 이 종목 에스엠알과 연관된 해킹 공격 시뮬레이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업인데요. 자, 이 에스엠알이 운영 중지 시 어떻게 될까요? 막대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필수적인 보안 테스트를 제공하는 기업이 바로 여기라는 겁니다. 자, 이거 지금, 지금 잡으셔야 돼요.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공일공 팔오칠일 오공육공 여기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큰 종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수였습니다.